안녕하세요. 롤 방송국입니다. 이번 영상은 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첫 번째로 정밀 룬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핵심 룬을 보시면 집중 공격이 있는데요. 이 룬은 이제 본인이 적 챔피언을 기본 공격으로 3회를 때리면 그 챔피언한테 40에서 180의 추가 적응형 피해를 입힙니다. 그리고 그 효과가 발생이 되면 6초 동안 상대에게 8에서 12%의 추가 피해를 입힐 수 있는 거예요. 이 추가 피해는 본인이 터트려도 아군이 때리는 것도 추가 피해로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적응형 피해라는 것은 본인이 물리 공격력 챔피언이면 물리 공격력으로 40에서 180이 들어가는 거고, 반대로 마법사면은 주문력으로 들어가겠죠. 효과는 영상으로 보고 오실게요. 두 번째 룬 치속인데요. 치명적 속도죠. 이 룬은 적 챔피언을 때리면 1.5초 후에 3초 동안 레벨에 따라 공격 속도가 증가가 돼요. 그 효과는 최대 6초고 재사용 대기 시간도 6초네요. 이 치명적 속도로 인해서 일시적 최고 공격 속도 제한을 초과할 수 있다. 이 말은 이제 롤에서 정해진 최고 공속은 2.5예요. 2.5를 잠깐 동안 뛰어넘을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영상으로 보고 오시죠. 세 번째 룬 기발입니다. 기민한 발놀림은 중첩이 100회 쌓였을 때 한 대를 때리면 여기 밑에 설명 보시면은 이 수치만큼 체력이 회복이 돼요. 그리고 1초 동안 이동 속도가 20% 증가합니다.
단, 원거리 챔피언이 기발을 선택했을 때는 회복 효과가 20%만 적용이 돼요. 근데 이거는 미니언을 쳤을 때 20%만 적용이에요. 그래서 원딜이 기민한 발놀림을 들었을 땐 상대 원딜을 중첩 100회 쌓였을 때 상대 챔프를 때려주시면 좋죠. 네 번째 룬 정복자입니다. 정복자일 경우 적 챔피언에게 기본 공격 또는 스킬로 피해를 가하면 6초 동안 이제 정복자 중첩이 생겨요. 근거리 챔피언일 경우 2만큼, 원거리 챔피언일 경우 1만큼 스택이 쌓여요. 이제 그 스택마다 2에서 5의 적응형 능력이 생깁니다. 여기서 적응형 능력이란 아까 앞에서 말했듯이 물리 공격력 또는 주문력으로 바뀌는 걸 말해요. 이제 그거를 12회까지 중첩을 쌓을 수가 있는데요. 12회 중첩을 쌓았을 때는 이제 본인이 가하는 피해량의 15%만큼 체력 회복이 돼요. 이제 주의하실 점은 원거리 챔피언일 경우 8%만 회복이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상급 룬입니다. 이제 과다치유에 대한 설명을 보시면 자신에 대한 체력 회복 초과분이 보호막으로 전환된다고 돼 있죠. 이 말은 쉽게 설명하면은 본인의 피가 100%일 때 이제 회복 관련된 아이템으로 피흡을 했을 때 그게 그 수치만큼 보호막으로 전환된다는 소리예요. 영상으로 보실게요.
이제 승전보도 보시면 여기 잃은 체력의 12%를 회복한다고 돼 있잖아요. 근데 이 조건은 챔피언 처치 또는 어시스트, 킬 관여를 하면은 잃은 체력의 12%를 회복할 수 있고 20골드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잃은 체력이다 보니까 탱커들한테 잘 어울리는 룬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침착입니다. 침착도 조건이 비슷한데 처치 관여 시, 즉 킬 또는 어시를 했을 때 최대 마나의 20%를 회복할 수 있어요. 그리고 최대 마나를, 그러니까 최대 마나통을 최대 500만큼 한 번당 100씩 이렇게 게이지를 늘려갈 수 있고요. 여기도 이제 최대 기력을 10씩 최대 5번 중첩해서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한된 기력이 200이면은 250까지 늘릴 수 있는 거고, 마나통 최대 100%가 500만큼 증가가 되는 거예요.
First blood. First blood.
이제 두 번째 줄에서 보시면 이렇게 민첩함, 강인함, 핏빛길이 있어요. 첫 번째로 민첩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공격 속도가 3% 증가합니다. 이것은 이제 룬을 채택했을 때 가장 기본적인 효과고, 이제 중첩당 1.5%씩 추가로 증가시킬 수가 있어요. 보시면 최대 중첩 횟수는 10회이기 때문에 15% 총 2개 더해서 18%까지 효과를 늘릴 수가 있겠죠. 이제 그 중첩은 어떻게 썼냐면, 제일 크게 쌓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챔피언 처치 관여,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에픽 몬스터 처치 관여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대형 몬스터 처치, 그리고 네 번째로는 미니언 처치 시마다 전설 중첩을 얻을 수 있어요.
에픽 몬스터란 바론, 전령, 드래곤이 에픽 몬스터고, 대형 몬스터는 이제 레드랑 블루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니언 처치는 25마리마다 1stack이 쌓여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강인함입니다. 강인함이 5% 증가하며 중첩당 2.5%의 추가 강인함이 붙는데요. 조건은 전과 같습니다. 챔피언 처치 관여, 에픽 몬스터 처치, 대형 몬스터 처치, 미니언 처치마다 중첩을 얻을 수 있고 최대 중첩은 30%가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강인함이 무엇을 뜻하냐면 3초짜리 속박 또는 침묵 등등의 CC기를 맞았을 때 30% 빨리 풀리게 됩니다. 3초짜리 속박을 맞았을 때 만약에 이제 30%가 쌓여있다 하면은 약 1초가 감소된 2초만 속박이 걸리는 거죠. 영상으로 확인하실게요. 세 번째로 핏빛길입니다. 이제 많은 원딜들이 선택하는 룬인데요. 중첩당 0.6%, 최대 20까지 중첩이 가능합니다. 이것도 조건은 똑같고 이게 생명력 흡수는 평타, 즉 기본 공격만 생명력 흡수 피흡이 되는데요. 스킬로 피흡은 안됩니다. 그걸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줄, 최후의 일격입니다. 이 룬 같은 경우는 암살자들한테 잘 어울리는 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상대방 체력이 40% 이하가 되면은 본인이 가하는 피해량이 8%가 증가가 돼요. 이해하기 쉽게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두 번째, 체력차 극복인데요. 이 룬은 상대방이 탱커가 많을 때 들어주면 굉장히 좋습니다. 이제 원거리 딜러들이 이 룬을 가끔씩 채택하기도 하는데, 그 이유는 원거리 딜러들이 체력이 낮기도 하고 탱커들은 상대적으로 체력이 엄청 많죠. 그래서 그 체력이 비례한 만큼 5에서 최대 15%까지 추가 피해를 입힐 수가 있어요. 추가 피해량은 여기 밑에 수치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최후의 저항인데요. 이 룬 같은 경우는 좀 길게 싸울 때 좋은 룬이라고 볼 수 있죠. 본인 체력이 60% 이하가 되면은 5에서 11%까지 추가 피해를 가할 수가 있어요. 이제 본인 체력이 30% 이하일 때 최대 피해량, 즉 11%를 추가로 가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최후의 일격이랑 최후의 저항이랑 많이 호불호가 갈리는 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밀편은 이제 끝이 났는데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은 지배로 찾아뵙겠습니다.